약간 대충 보이십니까? 자, 요 흔적들이 보이죠? 뭐 있는지 보이잖아. 겁나 많이 다양한 그래프를 다 그려보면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이게 맞나 저게 맞나 이 시행착오가 겪어져야 정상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쉽게 생각하면 안 돼. 그냥 선생님이 문제를 풀어주니까 아 저거구나 그럼 나도 할 수 있겠지가 아니야. 엄청나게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머리가 막 회전되면서 머리가 아파야 돼. 그러면서 깨달음이 와야 이 문제가 이제 내 것이 되는 거죠. 그때야 되는 거죠.
2022년 3월 고2 30번.
뭐가 있잖아요. 모든 실근의 집합을 A라고 하자.
꼭 먼저 풀어보세요.
자, 모든 실근의 집합을 B라고 하자. 그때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A라는 집합이 뭐 알파 베타가 있고 B라는 집합이 알파 뭐 베타 플러스 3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상수 K에 대해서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해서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3개라고 하고 그때의 합을 뭐 12라고 하자 라고 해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봐라 라고 했을 때
봅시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 이걸 0을 만들려면 결국 fx가 어딘가에서 1이 돼야 돼. gx도 어딘가에서 1이 돼야 돼. 그러니까 여기에 알파를 넣어서 1이 되거나 뭐 베타를 넣어서 1이 되거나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야. 그지? 자, 이 상황 한번 봐볼게요. 자, 지금 일단 되게 상세하게 설명해보겠습니다. F의 알파 마이너스 1하고 뭐 G의 알파 마이너스 1 한번 생각을 해볼게. 자, 이게 0이래라는 걸 의미를 볼 때 이를테면은 얘는 실제로 0을 만들어내고 얘는 0을 만들어내지 않아도 등호는 성립하죠. 그지? 자, 마찬가지로 얘가 0을 만들어내고 얘가 0을 만들어내지 않아도 등호는 성립하죠. 둘 다 0이어도 등호는 성립하죠. 그 케이스를 여러분이 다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자, 누구를 기준으로 볼 거야 라고 할 때 여기 알파랑 베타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또 알파랑 베타 플러스 3이 있어요. 요걸 생각하면서 봐야 됩니다. 다시 요거 생각해서 봐봐. F 알파가 1이냐? G 알파도 1이냐? 너가 1이고 너 다른 거야. 너 1이고 너 다른 거야. 이런 케이스가 있어요. 지금 각각을 보자면 둘 다 1인 경우, 1이 아닌 경우 어쩌고저쩌고. 근데 이거를 계속 이렇게 보려고 하면 너무 어려워. 자, 이건 차항이 2고 1이네요. <clears throat> 그럼 이 차함수는 일단 가장 기본 형태가 지금 누구냐면 y equal x의 제곱이었어. 자, 이걸 2x의 제곱으로 바꾸게 되면 훨씬 더 y축으로 모아지겠네. 다시 말해서 y equal 뭐의 x의 제곱에 어쩌고 저쩌고 blah blah 이렇게 간다고 할 때 여기 있는 친구의 절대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더 y축으로 모였어요. 그죠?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1하고 2를 볼 때 2라는 그림은 훨씬 더 좀 가까이 것이고 1이라는 그림은 훨씬 더 이렇게 뭔가 이렇게 좀 라운드가 좀 더 이렇게 좀 느낌.
이게는 요거의 y 값이 지금 요런 케이스들이 나온다는 거예요. 요런 케이스들. 요런 케이스들. Y 값이. 자, 그렇게 되면 이제 y equal 1이라는 게 여기 존재해야 돼요.
자, 그래서 거기에 이 친구가 1을 갖고 있는 경우인데 아예 대놓고 너가 요렇게 여기서 빨간색으로 좀 이렇게 볼게요. 빨간색이 요렇게 있었다고 치면 파란색은 뭐 요런 식으로 지나가는 경우를 여러분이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문제를 푸는 게 아니고 지금 답이 나온 게 아니라 생각하는 거야. 빌드하는 과정인데 자, 요렇게 이제 생겼다는 이야기지. 자, 그렇게 해서 그러면 여기가 이제 1이니까 어쨌든 여기서 보면 몰라. 그럼 여기를 알파라고 여기 베타라고 하면 되나? 뭐 이런 느낌이네. 이런 느낌. 그럼 둘이 같아진다는 거는 둘이 만나야 돼. 그럼 둘이 만나게 되는 순간에 여기서 나올 거라는 얘기야. 만나게 되는 순간이 여기서 이제 여기서 뭐야, 그러니까 알파하고 베타 플러스 3밖에 없대. 그러면 무슨 얘기야? fx, gx 어떻게 돼야 돼? 알파에서 만나야 돼. 근데 알파에서 안 만났네. 아, 그러면 안 되겠네. 이 생각을 하면서 그림을 수정해 나가야 돼.
이 상황 이해돼요? 자, 지금 이거를 얼마나 누가 빨리빨리 이거를 전개시켜 나갈 수 있느냐. 일단 이게 1차적인 실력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를 파악하는 데까지도 시간이 한참 걸려. 그러면 나는 아직 이러한 문제들을 풀 때 기초 체력이 아직은 좀 많이 부족한 상태인 거야. 그걸 좀 채워주셔야 돼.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왔다고 해도 문제될 건 없어요. 근데 이제 넥스트를 가야 되고 요거까지 도달하는 게 굉장히 빨라져서 보고 휙휙휙 해보고 시행착오를 많이 겪어본 사람이 아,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니까 그럼 이거 안 되네 해서 이거 지우고 다음 그림으로 이제 넘어가고 자, 근데 다 지우지 않고요. 이 상태에서 한번 봐볼게요, 그냥. 지금 결국에는 요 1이라는 지점을 만족해주는 알파랑 베타가 존재해야 되는데, 근데 지금 여기서 둘이 이 빨강색하고 파랑색이 만나는 데가 또 알파에서 만나야 된다잖아. 그럼 이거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라고 할 때 이제 그림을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파랑색을 이 알파 베타를 고정해놓고 그냥 이렇게 좀 라운드니까 라운드인데, 라운드 이렇게 그림이 나오나? 모르겠네. 자, 이런 식의 이미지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나? 이렇게 이런 것들. 아, 이거 아니니까 이렇게 가야 되겠다라고 해서 요거를 싹 지우고 뭐 이런 이미지를 생각해 볼 수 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사실상 요게 지금 가파른, 이게 폭이 좁은 애가 2차로 이렇게 커지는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얘가 좀 완만하게 이렇게 완만하게 커지는 겁니까? 그래서 이제 어디서 만나느냐라는 걸 봐야 되는데, 알파에서 만나고 이쪽에서 만나야 되는데, 지금 문제에서 얘기하는 게 만나는 지점이 알파하고 베타 플러스 3이라는 거야. 그럼 또 망했네. 왜냐면 베타 플러스 3은 베타 오른쪽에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거의 다 온 거 같아. 뭐가 될 것 같아. 어디서 만나야 되는 거야? 했더니 이쪽에서 만나야 돼. 자, 그래서 이제 이미지를 다시 한번 이제 리셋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문제는 거의 다 나온 것 같은데 이쪽에다가 알파를 잡아놓고 이쪽에 베타를 잡아요. 여기서 또 질문하는 친구들이 있어. 선생님, 근데 알파가 왼쪽에 있어요? 오른쪽에 있으면 안 돼요?
그거는 내가 정한 것이 아니야. 이 문제가 정해놨어. 알파를 왼쪽에다가 해주세요 라고 문제가 정해놨다고. 좀 해볼 때. 방금 전에 이제 우리가 조금 불안정했던 상태를 벗어나서 여기를 알파를 잡고 베타를 요 정도로 한번 잡을게요, 그냥. 그렇게 해서 여기를 완만하게 요렇게 지나간다고 치고, 자, 지금 중요한 거는 우리가 축대칭을 써야 되기 때문에 요걸 그림을 좀 잘 그려놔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요쪽에서 지금 지나간다고 할 때 여기를 뚫어야 되죠. 여기를 뚫어야 된다. 아이고, 여기를 뚫어서 이렇게 지나가야 되죠. 이렇게 지나가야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거야 하게 되면, 이 빨강색은 요 축을 기준으로 엄청나게 빨리 올라가고, 파란색은 축을 기준으로 이 빨강색보다는 천천히 올라가기 때문에 결국에는 왼쪽에서는 둘이는 다시는 만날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 한 번 만나고 나면 빨강색은 싹 올라가 버릴 것이고 파란색은 쑥 올라갈 거기 때문에 여전히 더 이상 만날 수가 없어. 그래서 뭐를 만족하게 되냐면 요 조건이 딱 두 점에서밖에 못 만나겠구나라는 조건이 다 맞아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알파가 되고 어디서 만나는 거야 보니까 만나게 되는 지점이 요 지점이 되고 여기가 베타 플러스 3이구나라는 거를 우리가 발견하게 되면 사실상 이 문제는 이제 다 끝난 거예요. 여기까지를 여러분이 찾은 게 힘들었던 거야. 선생님, 근데 저는 여기서부터 이제 못하겠어요 라는 친구들은, 그러니까 여기까지 오는 게 어떻게 보면 레벨이 한 단계 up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마무리하는 과정이 또 자기 실력을 한 단계 또 한 번 더 업그레이드 시킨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 자, 시행착오는 지금 많이 있었는데 일단 요거 하나 좀 그려줍시다.
자, 중요한 거는 지금 이제 이렇게 지나가고 이렇게 지나가면서 다시는 요 둘이 만날 수가 없겠구나 라는 생각들이 그려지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당연히 1입니다. 1.
y 1이라는 거 지나가야 돼요. 그다음에 여기에 집어 넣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0을 만족시켜주는 것이 세팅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알파를 공유하고 여기 베타 플러스 3을 공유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이 상태에서 우리가 문제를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오는 거야. 여기까지 클리어야. 자, 이제 실수 k에 대하여 간단히 실수 k에 대하여, 상수 k에 대하여 어쩌고 저쩌고가 0의 서로 다른 실근이 3개예요. 자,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 방정식에서
실근의 개수는 어떤 걸 의미하죠? X축이 아니고 두 그래프 또는 세 그래프, 그래프들의 만나는 점, 교점이 실근의 개수입니다. 자, 결국에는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3개라고 하는 순간 여러분은 교점이 3개야 라는 걸 받아들여야 돼요. 자, 이 등호를 만족시켜주는 상황을 지금 누구랑 보는 건데, 이 조건이 빵이 되고 빵이 되는 걸 만족시켜주는 걸 누구랑 볼 거냐면 요 위식을 해석할 때 y equal 1이 지나가는 걸 봤던 것처럼 이번엔 누가 지나가냐면 y equal k가 지나가는데, 그 k가 결국에는 f 얼마가 k, g 얼마가 k가 되도록 해주는 그런 x 값들이, 그 x 값들이 3개라는 걸 해석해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만약에 y equal k가 지나간 봅시다. 교점이 하나, 둘, 셋, 넷. 안 되겠네. 교점 3개 들어가고 있으니까 만약에 이렇게 지나갑시다. 그럼 벌써 하나, 둘, 셋, 넷 안 되겠네. 그럼 선생님 이렇게 지나가면 아니, 맞잖아, 두 개. 네. 더 지나가면 두 개, 더 지나가면 많아. 없는데요? 가 아니라
이게 당연히 문제의 열쇠가 될 수밖에 없어요. 저 친구를 우리가 해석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지나가겠구나 생각해 주시고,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y equal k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해석을 해주는 게 사실은 이 그래프를 그릴 때 이 1하고 y equal 1하고 만나게 되는 근을 여러분이 자기 실력으로 이걸 파악했다면 당연히 이것도 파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1단계에서 2단계 오는 거는 이제 당연한 점 3개가 찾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복되는 게 나왔구나. 중복되는 게 나왔구나. 어쨌든 3개의 점에서 만날 것이고, 자, 그런 상태에 대해서 알파하고 베타하고 k를 구하라고 했는데, 근데 여기서 어떻게 해결하고 조건이 이렇게 나와 있죠. 그 모든 실근량이 12라는 조건이 나와 있죠. 자, 그리고 또 무지성으로 가면, 또 무지성으로 가면 축구 선수에는 박지성 선수의 위대한 선수가 있었지만 무지성으로 가게 되면 여기서 이 만나게 되는 교점을 여기 1이니까 어디 가면 이렇게 x축이 뻥 칠게요. 자, 그럴 때 여기를 또 x1, 여기를 또 x2, 여기를 또 x3 하는 순간 또 미지수가 왕창 늘어납니다. 그래서 그게 풀지 않는 거예요. 미지수를 늘리는 게 아니라 이제부터 여기는 2차 함수인데
2차 함수야. 자, 그러면 여러분 머릿속에 중학교 3학년 때부터 2차 함수가 나와. 수능 끝날 때까지입니다. 2차 함수가 나오면 머릿속에서 고난도 문제는 뭘 써야 돼? 축대칭을 써야 돼. 이 생각을 갖고 있어야 돼요. 아, 뭔가 대칭성을 이용하면 쉽고 빠르게 해결할 수 있었을 거야. 그러니까 2차 함수가 등장하면 여러분들이 와! 2차 함수다! 라고 하게 되면 이 2차 함수는 어떤 게 되는 거야 하게 되면 축대칭을 써야 돼. 다시 말해서 대칭성을 이용하게 되면 생각보다 문제는 효과적으로 풀릴 거야 라는 생각을 해야 돼.
자, 이때 그럼 대칭성이 어디 있어요? 그러게 라고 할 때, 자, 되게 신기한 겁니다. 자, 여기 있는 지점과 여기 있는 지점이 요 하얀색 라인하고 만나서 요 축에 대해서 대칭이 되는 거니까 이 축을 하나 내가 그려보겠습니다. 축을 하나 싹 그리게 되면 이 거리가 같아요. 이게 바로 축대칭을 쓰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평행에 지나는 이 녹색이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또 여기가 또 거리가 같아요. 자, 그렇다는 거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떨어지는 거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떨어진 거리가 같다는 거예요. 자, 다시 자, 지금 보게 되면은 이렇게 평행선이 지나가면서 이 축대칭을 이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떨어진 거리가 같다는 건데, 그러면 이 녹색도 당연히 이 축에 대해서 평행선이 수직이 되면 요거랑 평행선이 지나가니까 여기서부터 떨어진 거리가 같다는 얘기야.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같아야 된다는 얘기. 자, 그렇다는 말은 결국 여기가 지금 베타에서 베타 플러스 3이니까 너는 얼마만큼 알파에서 이쪽으로 3만큼 왼쪽으로 왔다는 얘기야.
그래서 여기에 이 x 좌표가 뭐가 되냐면 알파 빼기 3이 되는 겁니다.
이게 대칭성 쓰는 거야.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노란색을 썼으니까 써볼게요. 자, 여기서 그대로 여기 떨어져서 여기를 베타 플러스 3이라고 생각했다면 당연히 여기서 여기가 이 거리가 3이니까 여기는 알파 빼기 3이겠구나라는 걸 여러분이 받아들이면 그러면 뭔가 좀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럼 여기 있는 좌표가 어떻게 올 것인가를 여러분이 생각하면 돼요. 자, 이제 다시 파란색에 대해서도 한번 이 녹색과 만나는 순간의 지점과 여기서 만나는 지점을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떨어진 거리랑 여기서 여기까지 떨어진 거리가 또 마찬가지로 같겠죠. 자, 이거 받아들입니까? 자, 이번에는 이렇게 축이 있다고 치자고. 이 꼭지점의 라인 기준에서 이 녹색하고 수평으로 만났을 때 이 거리랑 요 거리가 같아요. 그럼 이 알파에서 여기까지 떨어진 거리, 그럼 이쪽으로 떨어진 거리만 와야 되겠지. 잠 깨시고 눈 감고 안 보여. 다시 말해서 너랑 너랑 더해서 평균이 나와요. 그 말입니다. 따라와요. 너랑 너랑 이 더해서 이거 나온 거야. 그렇게 되면 여기서 또 해가지고 여기 떨어지게 되는 요 라인, 요 지점으로 가야 돼요. 자, 너랑 너랑 더해서 2로 나눈 게 5니까 이거랑 더한 거랑 이 두 개랑 똑같다는 이야기예요. 괜찮아요? 자, 여기 바로 연산하면 되는데, 자, 네모 더하기 베타 플러스 3이 2 알파라는 이야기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그럼 네모 자체가 지금 값이 뜨죠? 자, 다르게 볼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여기서 그대로 거리를 뽑아도 돼. 자, 그럼 여기는 얼마가 돼요? 2알파, 여기 복잡하게 나오지? 여기 요 값이 2알파 마이너스 베타 3인가요? 뒤 복잡하게 자, 그랬을 때 지금 우리가 주어지는 값이 사실상 너랑 지금 여기서 뭐요? 떨어진 너랑 너랑 셋이를 더하는 이야기. 아, 그럼 구할 필요가 없었네. 그냥 어차피 얘랑 얘랑 더하면 2로 나눈 게 0이니까. 그지? 자, 그 말은 다시 요거랑 요거랑 더해서 2로 나눈 게 5이기 때문에 요거 둘이 더했다는 건 두 배네. 자, 그렇게 되면 2알파. 됐죠? 그 다음에 알파 마이너스 3. 여기 있는 거 여기 떨어진 거고 둘이 더한 게 셋이 더한 게 12. 따라서 알파가 5 이렇게 나와요. 알파가 5. 이걸 찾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사실은 정확하게 하면 중학교 3학년의 심화라고 보면 돼요. 이게 중3 심화라고 하면 중3 때 여러분이 수학을 너무 쉽게 배우면 대칭성을 안 쓰고 학교 시험만 당하는 거야. 근데 대칭성을 계속 활용해 보게 되면 그렇구나. 여기서는 사실 이걸 구할 필요가 없었네요. 왜냐면 어차피 여기 있는 지점하고 여기 있는 지점하고 둘이 더해서 평균을 내게 되면 여기니까 둘이 더했다는 건 결국에는 요거고 다르게 보게 되면 여기 있는 거랑 어쨌든 여기 있는 거랑 같은데 이거 이거의 두 배 거니까 그대로 알파로 그냥 식이 따라서 알파가 5가 나옵니다. 괜찮아요? 자, 그래서 여기 자리에 우리가 이제 딱 5라는 친구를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어차피 알파는 나왔으니까요. 뭐 떨어진 거리가 어쩌고 저쩌고는 다 구했고 자, 이제 알파 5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파란색을 딱 보니까 그럼 파란색은 뭐예요? 봤더니 5에서 접했어. 누구랑? 얘랑. 자, 그러면 지금 이 fx는 이제 어떻게 생긴 거야? 라는 걸 봤더니 x-5의 제곱을 갖고 있는 거야. 그래요?
너 G야? 자, 그러면 G로 바꾸면 되죠. 아이고, 예쁘지. 그지? 자, G 이렇게. 자, GX는 x-5의 제곱이죠. 최고차항의 계수는 1이니까 그대로 1을 여기다 두시면 되고. 선생님, 근데 x에다 5를 넣으면 y값이 1인데요? 그러면 알았어 하고 내가 이렇게 딱 쓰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보면 오, 되게 쉽다.
어렵게 생각 하나도 없어.
베타 마이너스 2에 뭐 제곱 플러스 1이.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베타 플러스 3을 넣을 거니까 2에 베타 마이너스 2 이렇게 된가요? 뭐요? 딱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3 이렇게 나오겠네. 3, 3. 플러스 1은 어차피 양변에 다 있으니까 이건 제낍시다. 자, 그렇게 되면은 베타 마이너스 2로 이거를 우리가 이제 그대로 나누어서 보면은 안 될 수도 있는데, 일단 이제 베타가 5보다는 크죠? 그죠? 그러면은 베타 빼기 2는 절대 0이 될 수 없겠네. 자, 그래서 여기서는 나눠도 되죠. 묶어서 인수분해하는 게 원칙이지만 여기서는 그냥 이거를 빨리빨리 날려버리는 게 편하겠네. 그러면 베타 빼기 2가 얼마가 되면 되냐면 6이 되면 돼요. 그제? 그러면 여기서 이걸 또 막 이항해서 막 하려고 하지 말고 보이면 바로 해도 되는데 여기가 8 되면 되겠구나 라고 해서 여기가 8, 뭐야? 8 되면 안 되는데? 뭐 잘못했다.
이거 8 되면 말이 안 되잖아요. 아, 베타가 8이군요. 베타가 8입니다. 자, 베타가 8 되죠. 그럼 여기가 8이 되고 얘가 11이 되는 거죠. 아, 괜찮죠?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최종 연산. 일단은 이제 알파 더하기 베타는 여기까지 13이에요. 자, 플러스 이제 K를 구해야 되는데, 이제 K를 어떻게 구해요? 그럼 뭐 어떻게 구해? 우리가 지금 구해진 값에다가 이제 11을 때려 넣어야 되는 거죠. 아, 11 불편한데요. 자, 11을 여기다 넣게 되면 6, 6에 36 더하기 1, 37 해야 되겠네요. 그래서 37을 여기서 더해주니까 정답은 50 해서 이렇게 정답이 50이 나오는 거예요. 됐어요?